우리가 영어 교재를 선택하거나 영어 학원을 선택할 때요. 아, 이거 정말 good choice였다라고 생각한 적 사실은 그렇게 많지는 않으실 거예요. 저도 영어를 배우는 학생일 때 그랬었고요. 자, 그리고 곰곰이 저는 한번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도대체 영어는 가만히 있는데, 영어는 항상 그 자리에 가만히 있는데 왜 우리나라에서는 패턴 영어가 유행을 했다가 뭐 쉐도잉이 최고라고 했다가 또 언제는 통문장 암기가 최고라고 했다가 왜 이렇게 최고의 방법이 많은 걸까? 그리고 왜 그 수많은 영어 강사들, 영어 선생님들은요, 각자 추구하는 바가 다른 걸까? 네, 여러분, 저는요, 일단 개인적으로 저의 커리어를 보면은 영어 관련된 것은요, 거의 안 해본 게 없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recruiter의 역할도 해봤고요. 학생들의 그 점수를, 실력을 추적을 해가지고 레포트를 내는 매니지먼트도 해봤고요. 자, 그리고 그 학생들의 영어 실력을 늘려서 직접 해외로 직업 탐방을 가는 필드 트립을 구성을 해서 이제 그 운영할 돈이 없어가지고 제가 직접 통역으로도 가봤고요. 이렇다 보니까 어떤 한 학생의 영어가 처음부터 끝까지 성장하는 과정을 굉장히 많이 본 거예요. 또 그것뿐만 아니죠. 정말 수많은 강사님들을 시강이나 그 강사님들이 수업을 진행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와, 이 강사님마다 티칭 스타일이라든지 어떤 강조하는 부분이 다 천차만별로 다르구나라는 걸 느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닌데요. 그럼으로써 저에게 내려진 결론, 여러분들이랑 공유하면 여러분들이 조금 더 나은 선택, 훨씬 여러분들에게 맞는 선택을 할 때 도움이 되실 것 같은 거예요. 도대체 왜 강사마다, 왜 사람마다 이게 중요하다고 하든지 저게 중요하다고 하든지 이게 최고다 저게 최고다, 도대체 왜 방법이 다를까? 자, 이거는요, 그 사람이 살아온 배경과 관련이 커요. 자, 여러분, 구체적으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제가 지금부터 예를 드는 사람은요, 다 모두 실존하는 인물들이십니다. <laughs> 자, A 선생님이 계세요. 이 A 선생님은요, 어릴 때부터 영어에 흥미를 느꼈어요. 아버지가 레코드 가게를 하셨대요. 자, 그래서 팝송을 정말 많이 듣고 자랐고요. 어떤 윤선생, 눈높이, 우리가 흔히 하는 그런 영어들을 접할 때도 우리처럼 그냥 엄마가 보고 있으면 듣는 척하고 딱 이렇게 뭐 <laughs> 꾀를 부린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해답지 보고 선생님이 물어보면 대답을 한다든지 이렇게 한 게 아니야. 자기가 좋아서, 자기가 재밌어서 어렸을 때부터 영어를 쭉 해오신 분이에요. 자, 그리고 대학에 갔고요. 대학에 가서도 영어에 흥미를 느꼈으니까 본인이 이제 어떤 실용 영어 수업이라든지 이런 걸 좀 골라 들으셨겠죠? 네. 그러고 나서 이제 사회에 나와서 내가 이렇게 좋아하는 영어를 가르쳐야겠다 해서 영어 강사가 되신 분이에요. 자, 이분에게는요, 말 못할 컴플렉스가 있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그 외국인과 같은 발음과 intonation, 억양과 어떤 빠름, 그 스피드로 똑같이 말을 할 수 없다는데 약간의 어떤 위축감이 있으셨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마지막 단계에서 쉐도잉을 연습을 한번 해보셨대요. 정말 똑같이 따라하면 내가 이 사람들의 어떤 억양이라든지 소리, 이 사운드 자체를 따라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했는데 이 과정에서 이 선생님이 만족할 만큼 실력이 상승하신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 선생님은 체감적으로 내가 영어 실력이 폭발적으로 상승했다고 느낀 그때가 바로 쉐도잉으로 훈련을 했을 때인 것이고요. 사실은 이 쉐도잉, 즉 다시 말해서 이건 유창성 훈련이에요. 유창성 훈련, 그리고 이 사운드, 소리 훈련이 정확하게 먹혀들기까지는 이 앞전에 본인이 좋아서 어릴 때부터 팝송도 듣고 영어 공부도 하고 영어 책도 골라 읽고 했던 그 모든 것들이 사실은 전부 하나의 meaningful exposure, 즉 다시 말해서 의미 있는 노출, 그 외국어에 대한 의미 있는 노출이 돼서 작용을 한 상태에서 쉐도잉 훈련으로 탕 터트려 준 거죠. 자, 여기 B라는 영어 선생님이 계십니다. 자, 이 선생님은요, 중학교를 졸업할 시기에 미국으로 가셨어요. 자, 그래서 여기에서 고등학교도 나오시고 대학교도 나오시고요. 심지어 인턴까지 몇 년 하셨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원어민에 준하는 영어 실력을 갖고 계시겠죠. 자, 그래서 이제 한국으로 돌아와서 그래, 내가 잘하는 영어를 학생들에게 한번 가르쳐보자 해서 영어를 가르치기 시작하는데 이건 뭐 도대체 학생들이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들도 아예 모르고 영어로 말을 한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한 상황이에요. 아무리 그 선생님이 노력을 하셔도 학생들의 실력이 왜 이렇게 늘지를 않지? 왜 가시적인 성과가 보이지를 않지? 이 정도 표현을 알려줬으면 이 상황에서는 충분히 말을 할 수 있어야 되지 않나? 라는 이제 생각이 드실 거예요. 드신 거예요. 자, 그래서 그 선생님이 선택한 방법이 바로 패턴을 몇 개 알려주고 그거를 응용해서 몇 문장씩 말해보는 것이었어요. 자, 이 경우에는요, 학생들이 즉각적으로 말을 할 수 있어요. 아주 즉각적인 어떤 성과를 보이고요. 가시적인 효과를 느끼기 때문에 이 가르치는 선생님 입장에서는 이 불안감이 확 줄어들거든요. 아, 이 학생들이 시간 낭비하지 않았구나. 역시 패턴으로 알려주면 이 사람이 자기 의사소통이 가능한 충분한 영어 실력에 도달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 패턴으로 가르치면 가장 좋은 거는요, 가르치는 선생님이에요. 왜냐하면은 가르치는 입장에서 즉각적인 효과를 낸다는 게, 특히나 이 언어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배우는 학생도 그렇고 가르치는 선생님도 그렇고 결과가 특별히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다 라는 인식을 갖고 계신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패턴을 딱 알려줬더니 그걸 이용해서 한 10문장, 20문장 말을 한다?
이거 이렇게 되면은 이게 굉장히 말을 잘하는 것처럼 보여지거든요. 사실상 그런데 이 패턴 훈련은요, meaningful exposure가 읽기, 듣기, 말하기, 쓰기에서 충분히 이루어진 상태의 외국인이요, 자기 표현을 가다듬을 때, 자기 표현을 한 단계 더 넘어서 발전시킬 때, 교정할 때 효과가 있어요. 자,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패턴 영어는 단 한 번도 제 커리큘럼에 포함시킨 적이 없습니다. 자, 아무튼 그래요. 하지만 이 B 선생님의 입장은 이해가 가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C 선생님이 계세요. 이 C 선생님은요, 개구장이었어요. 항상 공부도 별로 열심히 하지 않았고요. 그냥 동네 속셈학원, 보습학원에 다녔어요. 윤 선생 눈높이 했지만 항상 엄마 눈속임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고요. 꾸역꾸역 수능 우선순위 영단어를 외워서 꾸역꾸역 대학에 갔습니다. 자, 대학에 가서도요, 뭐 특별히 열심히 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먹고는 살아야 했기에 토익을 공부를 했는데요. 거기에서부터 영어에 흥미를 느끼신 거예요. 자, 그리고 보니까 취업해서 좀 좋은 데 가려면 다 유학파네? 다 영어를 엄청 잘해야 되네? 아, 영어가 이렇게 필요한 거구나 라는 것을 이제 피부로 뒤늦게 느낀 여느 학생과 이제 같은 분이죠. 자, 그래서 이런 분 같은 경우에는요, meaningful exposure가 어떤 중학교, 고등학교 다니면서 일어났던 것도 아니고, 어렸을 때 본인이 좋아서 해서 일어났던 것도 아니고, 거의 없거든요. 거의 그 유의미한 노출이 없기 때문에 이 사람은요, 그냥 성인으로서 외국어를 처음 배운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가지고요, 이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요, 아주 초반에 영어 exposure, 영어 노출을 정말 빠르고 급격하게 늘리는 방법으로서 가장 좋은 건 읽기다라는 결론을 내리시고 원서 읽기 그리고 오디오북 듣기를 굉장히 강조하셨어요. 어제 많이 들어보셨죠? 예, C 선생님은 접니다. 네. <laughs> 그리고 이 원서 읽기조차 안 된다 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문법을 강조하기도 하죠. 네, 문법을 해야 된다. 자, 그리고 그래서 여러분, 사람이 저마다 각자 살아온 환경이 다르고 성격이 다르고 정말 천차만별로 다른 것처럼 본인이 출발한 영어 실력, 본인이 영어에 대해 가지고 있었던 흥미, 어떤 본인의 환경에 따라서 그 강사도 저마다요, 강조하는 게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결론이 나오죠. 나한테 맞는 선생님, 나한테 맞는 책의 저자라든지 이런 거를 고르려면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이 학원 같은 경우는 상담이 있잖아요. 이 상담을 할 때 그 선생님이 겪어온 어떤 이력을 보시는 거예요. 근데 그 이력이 뭐 좋은 학교 나왔나 이게 아니고 그 사람이 어떤 과정을 스루, 통과해서 영어를 배워왔었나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랑 비슷한 환경에 처해 있으면 그게 저에게 맞는 선생님이 될 확률이 높겠죠. 그래서 이 상담을 할 때요, 이 선생님이 선생님에게 본인이 지금 현재 느끼고 있는 고통에 대해서 묘사를 했을 때 어느 정도 공감하고 있느냐, 그리고 예를 들면은 원서 읽기를 해요. 자, 그 다음에 어느 정도 exposure가 그 임계치에 다다랐어요. 그럼 그 다음엔 어떻게 하죠? 그 다음엔 어떻게 하죠? 해서 이 질문에 대한 단계가 명확하다면 그거야말로 여러분들에게 맞는 선생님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 작은 인터넷 강의를 하나 사고 작은 책을 하나 결제를 하더라도요, 지금 여러분들이 처한 상황에서, 아니 처한 상황이 아니야, 지금 여러분들의 듣기, 읽기, 말하기, 쓰기 이 네 영역에서 어떤 강점이 있는지, 아니면 어느 부분에서 특히 약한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떤 영어 문화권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있는지 잘 생각해 보시고 그 후에 여러분들에게 맞는 컨텐츠를 고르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요, 여러분들이 그 컨텐츠에 결제하는 돈은 사실 그렇게 크지 않을 수 있어요. 뭐 10만 원, 20만 원, 30만 원. 자, 그런데요, 이 돈보다 훨씬 중요한 게 뭐죠? 네, 시간이에요. 여러분들의 시간은 너무너무 소중하고 한 번 지나가면 다신 돌아오지 않죠. 그렇게 낭비된 시간이 쌓이고 쌓이면 결국 실패라는 결과물을 낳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게 가장 이제 우려가 되는 부분이에요. 평소에도 많이. <laughs> 네, 여러분, 이 영상을 참고하셔서 한 번쯤 여러분들이 나는 어떤 수준에 있을까 정확하게 구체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모두 환영이고요. 우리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바이.